모비트로 에스원 접이식 사륜 전동 스쿠터, 어르신 전동 휠체어, 어르신 전동차. 첫 번째, 전자 브레이크, Stop and Go라고 합니다. 지능형 안전 시스템 피이에이아이로 안전하게 운전이 가능. 최대 주행거리 완충시 사십 킬로미터, 배터리 이십사 볼트 이십 암페어 납산 배터리 적용, 분리형 배터리이며 방수 기능으로 안정성 up up up, 이백오십 와트 고성능 모터. 두 번째, 레버 손잡이 전자기어. 레버 손잡이는 직관적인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운전이 가능.
Reversing. Caution please.
전자기어는 전진 일, 이, 삼 단 기어, 후진, 주차 모드로 주행 상황에 맞게 안전한 주행이 가능.
Hold the throttle lever to lock the cart and release to stop.
세 번째, 엘리베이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고탄력 바구니로 전방 추돌 보호용 에어백 기능이 있어서 안전성이 완전 보장. 다섯 번째, 고휘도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어두운 장소에서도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육 점 일 인치 초대형 디스플레이로 어르신들이 디스플레이를 보기에도 편하고 지능형 음성 알림이 있어서
Reversing, reversing, caution, caution please. Caution please.
운전에 도움이 됩니다.